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09-2번 도면층의 컨트롤 타워, 도면층 특성 관리자라는 주제로 설명을 할 텐데, 2장에서 설명했었던 layer, LA라는 명령어로 킬 수 있는 요 도면층 특성 관리자에 들어가 있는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거예요. 물론 책에서 설명하고 있지 않은 몇 가지 기능에 대해서도 설명을 할 텐데, 요 도면층 특성 관리자에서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은 생각보다 많은데 그 기능을 몰라서 하나씩 하나씩 요 위에서 끄고 켜는 그 정도로만 활용하고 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물론 그렇게만 활용해도 충분히 활용 가능성이 있기는 한데, 이번 영상에서는 그거 외에 다른 것들도 조금 설명을 해볼게요. 일단 가장 간단한 건 당연히 도면층의 특성을 바꿀 수가 있겠죠. 지금 도면을 확인해 보면 불필요하게 점선으로 설정되어 있는 친구들이 몇 개 있어요. 녹색 선, 그리고 요 하늘색 가구선, 그리고 노란 선, 이런 것들은 실선이어야 되는데 지금 점선으로 표시가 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 도면층별로 설정되어 있는 선 종류나 선 가중치나 그런 것들을 편집할 때 요 도면층 특성 관리자를 사용하면 아주 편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요 창문이 점선인데 객체 특성을 확인해 보면 윈도우라는 도면층이죠. 선 종류는 by layer, 즉 도면층에 설정되어 있는 걸 그대로 쓰는데 도면층에 설정되어 있는 게 히든이라는 점선이다 보니까 점선으로 표시가 되고 있는 거죠. 요걸 실선으로 바꿔주면 점선으로 보이던 창문들이 실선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런데 창문 말고 요 친구나 요 친구나 이런 것들도 점선으로 설정이 되어 있어요. 그것들도 실선으로 바꾸고 싶은데 한 개씩 해야 되느냐? 물론 아닙니다. 여러 개를 한 번에 바꾸고 싶을 때에는 윈도우 탐색기에서 사용을 하듯 Shift로 여러 개를 선택을 해도 되고요. 컨트롤로 하나씩 하나씩 찝어서 선택을 해주셔도 되고요. 요만큼 선택한 거에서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선택해서 몇 개를 빼줄 수도 있어요. 이런 일반적인 인터페이스를 그대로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도어랑 wall X랑 wall in이랑 이렇게 세 개 한 번에 선택을 해놓은 다음에 선 종류를 continuous로 바꾸면 선택된 게 한 번에 바뀝니다. 이런 식으로 바꿔줘도 되고 같은 특성별로 정렬시켜 놓고 바꿔도 되겠죠. 선 종류를 클릭하면 선 종류별로 쭉 정렬이 되고요. 한 번 더 누르면 그 순서가 역순으로 바뀝니다. 이것도 윈도우 탐색기에서 많이 쓰는 인터페이스 그대로인 거죠. 색상으로 선택을 하면 색상별로 쭉 정렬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하늘색으로 표시되는 도면층을 다 끄고 싶다. 그러면 색상별로 정렬을 해서 이렇게 선택하는 게 훨씬 더 편할 겁니다. 그냥 이름으로 되어 있으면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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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로 선택을 해줘야 되니까 불편하죠. 지금 예제 도면에선 도면층이 몇 개 안 되는데 이런 데에서는 하늘색만 골라서 선택하는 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색상으로 정렬을 해 놓은 다음에 원하는 것만 쭉 보면 금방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하나씩 선택하는 것보다는 확실히 시간이 덜 걸리겠죠.
물론 이 도면은 워낙 엉망진창이라 선택하는 것 자체가 오래 걸리긴 하지만요. 물론 이것도 조금 더 편하게 하시는 방법이 있어요. 그거는 기본 내용 설명을 하고 조금 있다가 뒷부분에서 이어서 설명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특성만 바꿀 수 있느냐? 아니죠. 몇 가지를 더 할 수가 있는데 일단 가장 먼저 선택을 반전시킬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하늘색에 있는 걸 선택을 했다. 이렇게 선택을 하고 나머지 색깔을 한 번에 선택하고 싶다. 그럴 때에는 도면층 리스트에서 선택을 반전해 주면 되겠죠. 그런 기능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하늘색을 선택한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선택 요소 반전이란 게 있습니다. 요걸 선택해주면 선택한 건 빼고 나머지 것들이 한 번에 선택이 되는 거죠. 이렇게 여러 개를 선택했으면 한 번에 선 종류나 색깔 같은 걸 제어를 해줄 수도 있는 거예요. 요런 기능도 있고요. 그 외에 다른 기능도 몇 가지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요 세 개의 도면층만 도면에서 확인하고 싶다. 그러면 나머지 것들을 꺼주면 되겠죠. 근데 그 기능을 쓰기 위해서 선택 요소 반전을 하고 도면층을 꺼줘도 되겠지만 이걸 한 번에 합쳐놓은 기능이 있습니다. 일단 여러 개를 선택을 한 다음에 우클릭을 누르면 선택한 도면층 분리라는 게 있어요. 요걸 사용하면 나머지 것들이 알아서 꺼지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한 번에 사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도면층 특성 관리자에서도 마우스 우클릭으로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 꽤나 많아요. 그래서 한 번 정도 사용을 해보시는 게 좋고요. 그 외에 책에서는 도면층의 필터의 이름으로 검색을 하는 기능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기능도 마찬가지로 윈도우 파일 탐색기에서 여기서 검색하는 요거랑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검색을 해주는 게 다만 도면층 이름일 뿐이죠. 예를 들어 여기에서 furniture, furniture, furniture 이렇게 FUR이라고 되어 있는 게 많이 있는데 도면층 이름 검색할 때에는 와일드카드라는 걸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규칙은 책에 4가지 정도를 설명하고 있는데 일반적으로 많이 아는 별표가 있습니다. 요 도면층 이름 검색하는 곳에 FUR이라고 입력을 하면, 즉 특정 도면층의 이름을 입력하면 그것만 표시가 돼요. FU라는 도면층은 없으니까 표시가 안 되는데 FUR이라는 도면층은 있으니까 다 타이핑을 하면 표시가 됩니다. 근데 이거 뒤에 뭔가 글자가 있는 것까지 FUR-1, -2, -3 이런 것들을 골라서 보고 싶다. 그러면 뒤에 asterisk를 찍어주면 다 검색이 되고요. 만약에 FUR 앞에 뭔가 글자가 있는 것까지 검색을 하고 싶다. 그러면 맨 앞에 별을 하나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와일드카드를 사용해서 여러 개를 한 번에 검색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실제 사용하는 도면, 이렇게 지저분한 도면에서도 마찬가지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별, FUR, 별 이렇게 입력을 하면 FUR이라는 이름이 들어가 있는 모든 도면층을 한 번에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예를 들어 DIM이 들어가 있는 도면층을 보고 싶다. 그러면 별, DIM, 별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요것보다는 자주 사용하는 걸 필터로 만들어두면 훨씬 더 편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 필터라는 게 뭔지 몰라서 사용을 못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알고 보면 별거 아닙니다. 필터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특성 필터, 그리고 또 하나는 그룹 필터입니다. 두 개의 용도와 사용법이 다르니까 당연히 나눠져 있는 거고요. 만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그냥 마우스 오른쪽 버튼만 누르면 새 특성 필터 혹은 새 그룹 필터 이렇게 두 가지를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여기 위에 있는 버튼을 사용을 해도 되고요. 단축키도 정해져 있으니까 Alt P나 Alt G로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이걸 사용을 해보면 특성 필터를 정하면 어떤 특성을 표시할 거냐 라고 화면에 표시를 해줘요. 그리고 거기에 특성을 정해주면 됩니다. 하늘색이라고 특성을 정한 다음에 색상이 하늘색인 것만 보고 싶어 이렇게 설정을 해주면 밑에 미리 보기가 보이죠. 요 필터를 선택했을 때 아래쪽에 보이는 것만 도면층 관리자에 표시가 되는 거예요. 확인 버튼을 눌러주면 필터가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도면층의 설정 자체는 그대로 있는데 그 중에서 내가 원하는 특성을 갖고 있는 것만 관리자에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가구라고 정해놓고 여기 이름에 별, FUR, 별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주면 요것만 골라서 필터로 확인을 할 수도 있고 편집을 할 수도 있는 거죠. 자주 사용하는 걸 필터로 걸어 놓으면 편하게 편집을 하고 도면층을 확인하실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만약에 이 필터를 수정하고 싶으면 그냥 더블 클릭만 하시면 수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이렇게 필터로 하기엔 불편한 게 몇 개 있죠. 예를 들어 요거, 요거, 요거 요렇게만 확인을 하고 싶어요. 근데 선택한 거에 공통적인 특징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특성 필터를 사용할 수 없을 때 그때 사용하는 게 그룹 필터입니다. 그룹 필터를 만들어 놓고 보고 싶은 것만 선택을 한 다음에 drag and drop으로 집어넣으면 끝이에요. 그러면 drag and drop으로 집어넣은 것만 도면층 특성 관리자에 표시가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편집하든 여기서 편집하든 여기서 편집하든 편집 기능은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아주 별거 아닌데 이 필터라는 거 활용을 하면 도면을 진짜 쉽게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필터를 다 썼다 그러면 선택하고 delete를 눌러준다거나 혹은 여러 개를 한 번에 지우려면 삭제라는 버튼, 마우스 우클릭을 한 다음 삭제라는 버튼으로 지워주기만 하면 됩니다. 아주 별거 아닌 건데 활용하면 도면층을 쉽게 관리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에서는 도면층 특성 관리자에서 사용할 수 있는 몇 가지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물론 이거 말고도 도면층을 병합한다거나 그런 기능들도 굉장히 유용한데 이건 별도의 영상으로 설명을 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그쪽에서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 혹시라도 질문이 있다, 이해가 안 되는 게 있다, 그런 분들은 댓글이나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최대한 빨리 확인을 하고 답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도면층이라는 패널에서 쓸 수 있는 도면층을 관리하는 몇 가지 편한 기능에 대해서 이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